백산 그 안에 들어가면은 광산이라든지 연탄공장까지 설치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보상적인 측면에서도 뭐 그런 체육시설이라든지 뭐 공원시설이라든지 이런 시설.
측면에서 보상 차원을 한다면은 그 땅을 매입을 해서 더 백산 발전을 할 수 있는 사업으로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분명히 얘기 다른 용도로 쓰는 쪽으로 하는 것이 안 좋겠느냐, 매입을 만약 하게 되면은 그랬으면 합니다.
예, 예, 예.
지역 주민이 피해를 본 문제 때문이라면, 예?
네.
수십 년 동안 철암면 저탄장 때문에 무지하게 많은 먼지 공해 때문에 시달려서 이제까지 왔어요.
예.
그죠?
예.
그러면 거기가 더 우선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쪽에는 지금
요구가 없고 민원이 없어서 안 하는 거예요?
시설할 만한 곳이 없습니다.
시설할 만한 곳이 없다고요?
예, 예. 4,474평방미터입니다.
그렇죠?
예.
철암에 4,400 정도 되는 이런 땅이 없어서 시설을 못 한다고요?
근데 의원님, 굳이 그 자꾸 시설 부분 가지고 말씀드린 것은 좀 곤란하고요. 전자에 말씀드렸지만은 그 지역은 지금까지 좀 철암 지역도 마찬가지지만은 백산 지역도 지금까지 그 삼양 레미콘이라든지 각종 레미콘도 있었고 보상적 측면도 고려를 해야 된다. 그런 측면에서 저희들이 그 계획을 만들고 추진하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요. 그런 측면을 고려하자면 더 우선적으로 먼저 시행해야 될 곳이 있죠.
예, 예,
객관적으로. 공정하게 해야죠. 당장 민원 많다고 그 민원 해결성으로 이런 식으로 공유재산을 3억 7천씩이나 들여가지고 매입한다는 게 그게 정당하다고 생각하세요? 태백시 스포츠레저과에서 정말 객관적인 검토를 하고, 아, 여기 정말 체육시설 필요하구나.
3대잖아.
예?
예, 예,
연탄 공장에서 백산에서 그 가까운 주변에 저탄장을 할 땅이 여기밖에 없다고 생각하세요?
예, 예.
여기가 안 되면 또 어디 가서든 그 사람은 영업을 하려면 또 구할 겁니다. 아마. 그죠?
구하겠죠. 예.
그럼 그거 그때는 어떻게 할 거예요?
그 저탄장이 필요로 할 거예요. 어디를 구입해도 매입을 해도 할 겁니다.
맞습니다. 예, 맞습니다. 예.
그 매입하는 데마다 다 쫓아다니면서 태백시가 공유재산 매입하는 거 이렇게 해서 땅을 매입할 겁니까?
그렇게 자꾸 말씀하시면은,
그라운드 골프장 할 때도 거기에 적정한 위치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연탄 공장이라는 민원 때문에 그라운드 골프장 하는데 얼마 들었습니까?
예. 얼마 들었지?
시 예산을 들여서 그라운드 골프장을 건설했죠.
예. 예, 그렇습니다.
적정한 자리가 아니라고 판단됩니다. 제가 보기에는 민원 해결을 위해서 민원이 들어오니까 어쩔 수 없이 시에서 그렇게 했습니다. 자, 이것도 마찬가지죠. 저탄장 한다 그러니까 그 민원 해소가 가장 첫 번째겠죠. 그걸 위해서 시에서 예산을 들여서 또 이렇게 그 민원 해소를 위한 공유재산 관리계획 변경을 하려고 합니다.
예.
그죠?
예.
반복되는 거예요. 어느 한순간에는 시가 잘못을 인정을 하고 그 고리를 끊어줘야죠.
예.
민원도 가보면 개인적인 감정이에요. 그러니까 개인적인 감정이 아까 정영님 말씀하셨듯이 그걸 잘 절충을 해가지고 또 그분하고 개인하고 진짜 정영 씨도 태백 시민인데 그 사람하고의 좀 어떻게 좀 화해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아가지고 좀 하면 더 안 낫겠어요. 그 박대도 우리가 예.
근데 그게 양쪽 다 너무 골이 깊어서 그거는 뭐 화해가 안 되겠더라고요. 보니까.
근데 그래도 어느 정도 행정부에서 좀 나와가지고 좀 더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난 다음에 좀 이런 걸 좀 이제 이 돈을 가면 이게 말이 8억 5천이지 하다 보면 10억 이상 들어요. 공예나 이런 환경 쪽으로 좀 해가지고 백산 주민한테 더 좋은 좀 환경을 좀 해가지고 좀 혜택을 주는 게 더 안 낫겠나. 또 정현우 씨가 다른 데 또 땅을 살려고 지금 가고 있어요. 가까운데. 그러면은 또 이래 하고 나면은 지금 그 도로가 휘어졌잖아. 그죠? 그 연탄 공장 들어오는 데가 휘어졌는데 지금 일직선으로 지금 또 그 해달라고 지금 가고 있어요. 도로를. 그래 되면 그 지금 체육시설 그게 안 들어가나요? 그 지금 이거 매입하고자 하는 땅이.
아니, 체육시설 지금 현재, 예.
매입하고자 하는 땅이 안 들어가냐고요.
예.
일직선으로 그 도로를 일직선으로 낸다면은.
아, 또 거기 안 들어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안 들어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제가 봤을 때는 좀 들어갈 것 같은데요.
다시 한번 그 주 계획은 체육시설 하는 게 주 계획이고요.
아, 글쎄 주 계획으로 하셨는데.
두 번째는 이제 그 땅을 매입해 놓고 일단 매입해 놓고 이제 그 후보 계획은 아까 정영화께서 말씀하셨지만은 백산 주민들하고 협의를 해서 과연 뭘 해야 좋을 건지는 협의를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체육시설을 하든 그걸 하든.
그건 아니죠. 뭐 태백시에 뭐 완전히 뭐 공원하고 체육시설이 어디 뭐 진짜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먹고 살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젊은 사람 다 떠나가고 체육하고 공원만 만들어놔서 뭐 합니까?